다들 안녕하세요. 크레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신가요? 비트코인은 약간 횡보죠. 지금 이전에 하락 이후에 그냥 이렇게 쭈구쭈구쭈구 횡보를 조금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 이제 숏 포지션, 저번 방송 때도 잡고 있던 숏 포지션을 저는 그냥 아직까지 가지고 있어요. 크게 사실상 매매는 안 하고 있어요. 주말 동안도 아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지루한 횡보를 좀 하다가 오늘 아침절이죠. 어저께 밤부터 오늘 아침절에서 쭉쭉쭉 미끄러져 내려갔다가 이제 쭉 하고 반등을 쳤는데, 아직까지 뭐 반등이 뭐 반전에 대한 생각을 볼 정도의 반등은 아니고 그냥 천천히 이제 밀리는 다가 또 반등을 치고, 아마 저번 시간에 분석이 이제 하락이 뭐 어떤 이탈이 된다고 해가지고 막 확 이렇게 간다기보다는 그냥 떨어지면 또 반등치고 또 떨어지면 또 반등치고 떨어지면 또 반등치고 이제 이런 식으로 관점이 갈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주봉적인 관점에서는 조금 반등적인 부분을 보고 있고, 단기적인 부분에서는 또 하락적인 부분이 있고, 뭐 볼벤에 대한 이탈적인 부분도 여러 가지 이제 관점 지표들과 차트적 관점들을 종합해 봤을 때 약간 이제 횡보 구간, 뭐라고 하죠? 보합세 구간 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약간 치열한 구간이라고 보면 돼요. 매수 매도가 좀 치열한 구간에 이제 좀 들어섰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스탑 플로우 차트를 보면요. 스탑 플로우 차트는 미미하지만 이제 연두색으로 좀 변화하고 있어요. 연두색은 이제 약세 시기를 얘기하죠. 비트코인이 이제 강세 시기는 노란색으로 볼 수 있지만 약세 시기에 빠지게 되면 이제 연두색으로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거든요. 노란색에서 연두색으로 변하는 게 이제 약세장으로 이제 들어가는 시기를 말하는데, 이제 미미하겠지만 연두색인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아주 100% 확실하게 연두색이 됐다라고는 좀 볼 수는 없거든요. 사실 이제 우리가 앞으로 기다려야 될 거는 굉장히 진한 연두색이 되기를 기다리는 거죠. 왜냐하면 굉장히 진한 연두색이 됐다가 이제 파란색으로 변하면 이제 회복장으로 이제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는 좀 약세장에 빠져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차트적인 관점으로 이제 보게 되면요, 하나 우려되는 부분은 이제 flag, 이제 쐐기 형태죠. 이전에도 이제 이렇게 수렴적인 형태를 띠고 있다가 위에서 놀다가 이제 이탈이 되면서 이제 하락으로 갔잖아요. 지금도 이제 약간 이탈을 했다가 살짝 이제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이제 하지만 이제 문제는 22이동 평균선이죠. 22이동 평균선에 대한 이제 저항을 이제 막고 추가적으로 이제 빠지냐, 아니면 20일에 대한 저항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이 좀 무시하고 오르게 될 것이냐, 이 관점이 아마 지금부터 조금 중요하게 봐주셔야 될 거예요. 일단 결론적인 부분을 얘기하면요, 하락적인 관점이 조금 더 우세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위쪽에 대한 세 번에 대한 도전이죠. 한 번, 두 번, 이제 세 번에 대한 도전을 다 하고 이제 트렌드적인 부분, 단기 트렌드적인 부분도 이탈됐지만 이제 약간 중장기적인 쐐기적인 형태죠. 이 부분도 현재는 좀 이탈을 하고 있는 관점인데 그 이탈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 20일 이동 평균선을 아래로 이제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이탈 이후에 이제 retest가 되게 돼요. 보통 이제 이탈을 하게 되면 20일 이동 이탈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빠지냐? 그러지는 않아요. 이제 이전에도 이런 패턴들을 보게 되면 이제 이탈을 하고 난 다음에 20일 이동 평균선에 대한 테스트를 하죠. 요 과정에서 이 20일 이동 평균선에 대한 부분을 이겨내지 못하거나 아니면 이 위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면 이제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나오는 게 이제 더 추가적인 하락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세요. 현재는 이제 추가적으로 빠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요. 이제 우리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제 몇 대 몇 정도 따지냐면 한 6대 4 정도라고 보면 돼요. 이제 하락이 한 6, 자, 이제 상승이 이제 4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하락은 어디까지 하게 될 것이냐라고 하면 현재 이제 약간 반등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일봉 볼밴이에요. 일봉에 대한 볼밴 하단 영역에서 이제 반등이 나왔거든요. 근데 다시 이제 요 구간에서 그 일봉 볼밴 중단을 넘기지 못하고 만약에 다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게 된다면 이제 이탈적인 관점이 되죠. 이제 볼밴이 쪼였던 게 풀리면서 이제 벌어지는 관점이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1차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중요한 구간 같은 경우에는 두 구간으로 볼 수 있어요. 이제 첫 번째는 단기 저점 구간. 현재도 이제 이 올라가는 변곡자리들이 있거든요. 이런 변곡자리들이 있는데 이번에도 이 첫 번째 변곡자리에서 나왔어요. 이제 2차 변곡자리, 뭐 3차 변곡자리, 뭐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에 중요하게 봐야 될 변곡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84,000 정도 돼요. 84K 정도 되는 구간이 1차적으로는 중요하게 보게 되고요. 그래도 하락을 좀 크게 열어놓게 된다 그러면 이제 81K죠. 이전에 있었던 최저점짜리 있는 81K까지 어느 정도는 하락을 열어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봐요. 만약에 이제 81K까지도 연쇄적인 이탈이죠. 만약에 이탈, 이탈, 이런 연쇄적으로 이탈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저점이 깨지는 형태로 이제 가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저점이 깨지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조금 큰 차트상의 범위에 따진다 그러면 이전에 이제 중요한 변곡자리가 되는 거죠. 요런 자리, 이제 이전에 큰 변곡과 큰 지지가 있었던 요런 자리들이 기술적 구간에서는 이제 중요한 자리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요 자리가 이제 한 74K 정도 되지만 만약에라도 하락이 더 이제 패닉적인 부분으로 더 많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완전히 이제 이전에 대한 이 고점이 되죠. 이전 상승장 이전에 있었던 2021년도 22년도에 있었던 요 상승장에 대한 고점인 이제 한 69K 정도 되는 구간이죠. 앞자리가 이제 6자로 바뀌는 구간까지도 어느 정도 열어놓을 필요가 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세요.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하락될 가능성을 좀 높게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도 이제 혼조세 구간인데, 이게 이제 혼조세 구간이라는 게 뭐냐면 상승적인 모습도 보이지만 하락적인 모습도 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양쪽의 매수와 매도가 이제 좀 치열하게 격전을 벌이는 좀 구간이 되기도 하고요. 주봉적인 관점에서 본다 보면 주봉 이제 볼밴이 이제 아래로 좀 벌어져 있어요. 만약에 이제 추가적으로 빠지게 되면 주봉 볼밴 하단까지 되는데, 다행히 현재 관점에서는 주봉 볼밴 하단이 저점이죠. 현재 우리가 시장에 대한 80K보다는 위에 있게 돼요. 가격적인 부분으로는 한 80, 한 83K, 83.5K 정도 되거든요. 83,500 정도 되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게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단기 이런 구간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단기 구간에 여기 이제 두 번째, 여기가 1차, 여기가 2차, 여기가 3차라고 본다면 한 2차 구간이 가격적인 88만 3,500달러 정도 되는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만약에 하락이 생각보다 이제 크지 않고 83K 이하로 만약에 빠지진 않잖아요. 83K 이하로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아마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쳐서 한 번 정도는 더 이제 반등 도전을 할 가능성이 또 있다라고 좀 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구간에 대한 구간이 이제 막 유력하게 뭐 매수 구간으로 따지는 건 아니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83K 이하로 안 빠진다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이 있어도 그 하락 자체가 이제 세지 않게 끝난다고 한다 그러면 이제 큰 ABC 정도, 이제 큰 ABC 정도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이제 시장이 조금 더 혼조세로 가는 거죠. 이건 또 계속해서 혼조세에서 이런 더 큰 flag 박스 형태로 간다라고 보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이 83K를 아래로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쌍바닥 구간을 보게 되는데, 사실상 이제 저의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83K 구간이죠. 요 구간이 83K 구간인데 이 구간 이하로 만약 이탈한다 그러면 보통 이제 많은 트레이더들은 쌍바닥 영역을 이제 중요한 반등 구간을 보게 되는데 저는 그게 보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볼밴이 조인 상태에서 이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반등 이후에 더 큰 하락으로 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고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장이 야 이거 조금 더 위험한데? 라고 만약에 판단한다 그러면 이제 한 83K, 만약 83K 이하로 만약에 이탈을 하는 일이 발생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쌍바닥 구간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그 자리가 매력적인 자리가 되지는 좀 못할 거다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서 참고하는 거는 한 83K 정도, 요 구간이 이탈되는지 안 되는지를 이제 좀 중요하게 보시고 매매 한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하락적인 관점이 조금 더 우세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매수를 그래도 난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 그러면 자산에 이제 위험 부담이 없을 정도에 대한 만큼의 물량만 이제 매수해서 매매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굉장히 소극적인 상태로 이제 매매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전혀 뭐 상승적으로 갈 가능성이 없냐, 아니면 상승적으로 올라간 관점은 어떻게 좀 변하게 되냐라고 한다 그러면 그 관점에서 이제 4시간 차트를 한번 좀 봐야 돼요. 4시간 차트 본다 그러면 하락 이후에 횡보를 굉장히 길게 했죠. 거의 한 이틀 동안 주말 내내 이제 거의 횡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구간이 이제 이탈했다가 반등은 지금 좀 세게 나온 편이에요. 근데 반등이 세게 나왔다고 해도 현재 이제 4시간 이동평균선에 대한 이제 저항에 좀 놓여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이제 반등이 조금 세게 올라왔지만 여기가 이제 뭐 매수 구간으로 보기에는 조금은 미비해요. 왜냐하면 항상 이런 횡보했던 구간 위까지 올려야 되거든요. 아니면 최소한 이런 횡보했던 구간까지 치고 빠져야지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헤드앤숄더죠. 그런 관점에서 진입에 대한 자리를 찾아볼 수 있을 텐데 현재는 이제 그렇지는 못해요. 이평에 대한 저항은 여전히 이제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런 이평에 대한 저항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더 조정 가능성을 또 열어놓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요 구간이 이제 4시간이 아니고 1일 차트에서는 이제 이동평균선이 같이 지나가는 구간에서 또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강력한 저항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현재에서는 약간 매매에 대한 관점을 찾기는 조금 어렵다 라고 좀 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올라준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시장이 힘을 좀 보여주는 거죠. 이 구간에 횡보했던 구간을 넘기는 정도에 대한 힘이 되는 거죠. 가격적으로는 한 91K 정도 됩니다. 이게 시장이 만약에 한 91K 정도를 넘기는 쪽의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위쪽에 대한 도전하는 거죠. 상승에 대한 조금 도전을 할 수 있는 구간으로 좀 볼 수 있어요. 물론 뭐 91K를 돌파를 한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물량이나 이런 걸 좀 들어갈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단기적인 관점에서 한 번 정도는 91K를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조정에는 한 번 정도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정도까지만 한번 이제 매수에 대한 기회 정도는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는 정도까지만 인지를 하면 되지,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는 게 좀 힘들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시장이 완벽한 하락에 대한 탈출을 본다 그러면 이런 장기적인 트렌드선이죠. 장기적인 트렌드, 쐐기적인 형태에 대한 상단 돌파까지도 좀 이루어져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91K 요 단기 횡보했던 구간을 나오는 정도에 대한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한 1차적으로 조정에 한 매수자리 정도 찾아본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완벽하게 이제 상승이나 이제 뭐 하락에 대한 탈출적인 관점은 가격적인 부분으로는 한 96K 정도, 96K 정도는 충분히 위쪽으로 올려주는 모습이 좀 보여요. 96K 띵 맞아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96K를 확실하게 넘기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조정에 이런 자리에서 조정이 나왔을 때 이전에 대한 고점 자리에서 매수를 아마 받아보는 관점으로 매매 전략을 좀 세우는 게 좋다고 봅니다. 지표적인 걸로 한 번 더 이제 확인하면요. 일봉 지표상에서는요, 조금 이제 아까 제가 이제 하락에 대한 걸 6대 4로 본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 중에 이제 좀 큰 이유 중에 하나가요. 지표적인 문제 때문에 그래요. MACD가 위에서 세 번에 대한 파동을 다 했죠. 하나, 둘, 세 번에 대한 파동을 다 했고요. Stochastic RSI도 그대로 이제 세 번에 대한 파동을 다 하고 트렌드에 대한 이제 이탈까지 이제 좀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떨어졌을 때 단기 반등은 계속해서 나올 거다라고 좀 보게 돼 있지만 그래도 하락적인 관점이 조금 더 우세하다 보면 천천히 한 번에 팍 떨어지기보다는 계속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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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는 형태 있잖아요. 이런 형태로 좀 갈 가능성이 좀 높고요. 주봉적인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주봉은 이제 또 지표가 약간 기대를 하기에는 어렵지만요, 나쁘진 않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 길게 하락적인 강세가 밀리다가 이제 슬슬 한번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태거든요. 예, stochastic RSI도 한 파동, 두 파동, 이번에 이제 세 파동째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가장 완벽한 거는 저점이 깨졌을 때예요. 저점이 깨지거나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여기 구간이죠. 80 이제 3K 이하로 빠지면 안 된다 그랬죠. 83K 이하에 대한 이탈이 발생하지 않고 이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시장이 한 번 정도는 지금 현재의 구간에서 큰 A 조정에 대한 B, 그 다음에 C 정도 좀 더 올라가는 거죠. 조금 더 이런 구간까지 한 번 정도 더 도전하는 이제 모습을 조금 더 볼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가격적인 부분으로는 이제 한 83K 이하에 대한 하락은 좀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주봉적인 관점이 이제 파동에 대한 힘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조금은 다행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은 하지 말아요. 왜냐하면 상승장으로 넘어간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올린다고 해도 그래봤자 가격적으로는 많이 올려봤자 뭐 한 96K나 한 98K 정도라고밖에 안 봐요. 근데 지금 이 관점은 분명하게 이런 4시간 차트상에 이런 매물대를 이제 나왔을 때 얘기하는 거죠. 91K 정도를 나왔을 때에 대해서 그 정도 가능성 정도를 좀 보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내 자산의 큰 비중을 가지고 시장에 대해서 뭐 장기적인 부분에 대해서 비트코인을 사나간다라는 관점 있잖아요. 그 관점은 아직까지 조금 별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뭐 2년, 3년, 4년을 들고 간다라는 관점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더라도 당장 뭐 한 달, 두 달 안에 나올 수 있는 뭐 단기 반등 10%나 20%, 이번 같이 뭐 한 15%, 이더 같은 경우는 뭐 한 25% 이런 반등 같은 거에 대한 수익을 산다고 해도요, 저점 깨지는 게 가장 좋다라고 봅니다. 저점이 깨져서 아래로 빼졌을 때, 그때 되면 이제 우리가 주봉적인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한 번이죠. 그 다음에 두 번, 이번이 두 번째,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저점을 깬다 그러면 이번이 이제 세 번째 하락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때 되면 이제 내 자산의 뭐 100%는 아니고 70%도 아니에요. 한 50% 정도는 이제 현물적인 관점에서 조금은 이제 한번 도전해봐도 나쁘지 않다, 사 나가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현재는 이제 그렇게 저점이 깨져서 내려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 이제 세 번에 대한 파동을 다 한 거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내가 만약에 시장에 대해서 뭔가 매매를 한다 그러면 차라리 제 그 얘기를 요즘 가장 많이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죠. 내 자산의 한 10%만 가지고 90%는 킵을 해놓고 10%만 가지고 이걸 가지고 뭐 레버리지 10배를 하든지 한 5배를 하든지 이런 식의 매매만 하시는 것이 오히려 나중에 내가 만약에 예기치 못한 하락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시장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는 좋은 거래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아직까지 조금 혼조세예요. 위에서 볼펜을 좀 지우고 얘기할까요? 위에서 이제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제 고점, 처음으로 고점을 이제 낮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으로 고점을 낮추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떨어졌다가 또 반등을 쳤다가 또 떨어졌다가 또 반등을 쳤다가 이 과정을 계속 오랫동안 좀 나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요. 이제 개인적인 분은 한 이 정도 관점이다라고 보고요. 이탈을, 이런 트렌드적인 부분은 이탈을 해도 또 retest도 하고, 그런 다음에 만약에 시장이 어떠한 부분에 대한 악재성 때문에 막 83K 뭐 이런 데가 많이 이탈한다 그러면 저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쌍바닥 구간에서는 매수는 잡지는 않을 것 같아요. 쌍바닥 구간에서 매수는 원래 기술적 분석으로는 잘 들어오지만 대신 들어온다고 해도 저점이 깨져야지. 그때부터가 이제 아마 본격적인 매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시장 좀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어요. 낮에 오늘 어떤 다른 유튜브 보면서 사람들이 좀 굉장히 많이 떠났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제 시장이 좀 재미가 없어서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럴 때 뭐 너무 매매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하고 매매하기보다는 조금씩 그냥 단타적으로 내가 오늘 하면 오늘 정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보고, 진짜 뭐 내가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큰 자금을 가지고 공격적으로 이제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큰 트렌드에 대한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 이제 확실히 이탈되는 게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시장이 다시 한번 조금 활성화를 띠면서, 어쨌든 시장은 관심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그 관심에 의해서 시장이 이제 자금이 들어오고요. 그 자금으로 인해서 시장이 또 불타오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그널적인 부분이 아직까지 계속 나에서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걸 내가 너무 미리 해서 매매한다고 해가지고 혹시라도 잘못된 긴 지속적인 하락장에 손실이 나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분석의 그레이였고요. 분석이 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